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 골로새서 네 번째 함께 말씀 묵상합니다. 오늘은 비밀의 영광, 비밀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로 29절의 말씀인데요. 자, 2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자, 말씀의 제목을 비밀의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비밀 무엇입니까? 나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은 모를 때 우리는 비밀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요. 비밀이라는 말을 쓸 때는요, 나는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이들은 모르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비밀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비밀의 전제 조건은요, 오늘 26절 말씀처럼 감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다 드러나 있다면 그게 어떻게 비밀이겠어요? 감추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감추어졌던 것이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26절에 보시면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어요. 자, 비밀이 나타났습니다. 그 비밀이 나타났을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 새로움, 왜 몰랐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까? 얼마나 새롭습니까? 얼마나 변화가 일어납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게 뭐냐고요? 비밀이에요. 이게 비밀이죠. 자, 이러한 비밀의 영광스러움이 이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데요. 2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선 여기서 좀 끊어보시죠. 하나님이 그들로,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성도들을 얘기하죠. 자, 성도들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어디에서요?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이게 아주 놀라운 사실이죠. 이 비밀이 영광이 될 수 있던 것은요, 예수 믿는 우리끼리 안에서만 이게 너무나도 놀랍고 새롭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 여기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어디요? 이방인 가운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방인 가운데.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궁극적으로 영혼 구원을 위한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을 향한 아버지의 그 마음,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들의 영혼이 얼마나 온전하게 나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분명함, 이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잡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의 모든 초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있는 영혼에 대한 그 구원, 그리고 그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함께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방인 가운데 이것이 얼마나 풍성한가? 얼마나 풍성한가? 이 비밀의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풍성한가? 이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보십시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비밀의 핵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세요. 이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세요. 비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만세와 만대로부터, 다시 말하면 오래전부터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 오실지는 모르지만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오늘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비밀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놀라운 변화와 능력과 소망과 영광스러움이 되셨기에 오늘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복음의 영광, 영광의 소망, 비밀의 영광. 왜요? 감추어져 있다가 나타났기 때문인 것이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그 힘과 은혜와 능력들을 우리는 맛볼 수 있는 것입니까? 자, 이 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요. 이제 우리는 나아가게 됩니다. 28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예, 그 복음의 그 비밀의 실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우리는 전파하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말씀 나누었잖아요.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복음. 예, 복음을 제한하지 맙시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제자반에도 나누는 내용인데요.
은퇴를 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지만 그 복음을 전하고 난 이후에 사역의 소감을 얘기했을 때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것은 뭐냐? 교회 안에 정작 복음이 옅어지고 있다. 교회 안에 정작 복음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보게 되었노라. 얼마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까? 복음은 단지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는 사역일을 하며 전도를 할 때 그냥 쓰여지는 전도의 수단, 전도의 도구가 아니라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들의 삶을 오늘도 이끌어가는, 그리고 더 나아가 복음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복음의 실체 되시는, 이 비밀의 핵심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들의 온 마음을 내어 맡기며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전함을 통하여서 28절 마지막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정말 완전한 자로 세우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복음을 붙잡으셔야죠. 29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교회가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복음을 위하여 우리 함께 수고합시다. 어제 수요 저녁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은 좋은 충고가 아니라 좋은 소식이다. 복음은 순서가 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그 복음의 역사하심과 복음의 이끌어가심 속에 우리는 오늘도 거하는 것이며 그 가운데 아버지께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함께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왜 예수호매실교회로 함께 모여 있는 것입니까? 그저 우리끼리의 기쁨과 감사를 나누고자 함이라고요? 예, 그것도 있지요. 하지만 그거에서 머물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왜 존재하는 것입니까? 이 복음의 영광, 비밀의 영광, 이 영광의 소망을 오늘도 힘을 다하여 수고함으로 말미암아 이 지역 가운데 전하기 위하는 것이죠. 저도 이 일에 앞장서서 계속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며 주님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일에 우리 함께 오늘도 달려가고요. 이 목요일 한 날이 아버지의 그 영광스러움 가운데 참여케 되는, 그리고 또 우리의 몫에 있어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그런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 내 영혼 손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